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가타 핸드폰 고리를 만들겠습니다. 우선 핸드폰 고리에 필요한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원단 속에 들어갈 솜, 핸드폰 고리, 요거는 비즈, 리본, 가위, 실, 바늘, 여기는 핀 쿠션과 핀입니다. 시침핀, 수성펜, 이건 프릭션 펜, 초크펜. 요 세 가지는 편하신 걸로 한 가지만 준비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도안을 그릴 필요한 아가타 핸드폰 고리 도안이 필요한데, 이 도안으로 원단, 이 겉과 안이 있습니다. 원단에 겉면이 아닌 안쪽에다가 이렇게 두 장을 포개서, 겉을 포개서 안쪽에다가 수성펜이나 프릭션 펜 아니면 초크펜 중에서 하나를 사용해서 이 중에서는 하나만 필요, 이 중에서 여러분께서 사용하시기 편하신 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프릭션 펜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일단 프릭션 펜으로 아가타 겉면에다 원단 안쪽에다가 이렇게 완성선을 그려줍니다. 여기서 이 프릭션 펜은 다림질하면 이 선이 완성선 그려준 선이 사라지는 펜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수성펜은 물을 뿌리게 되면 도안을 그렸던 선이 사라져요. 그리고 이 초크펜도 다리미로 다려주면 그 완성선이 선이 사라지는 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단 안쪽에다가 완성선을 그려준 후 바느질을 하는데, 요 뒤집을 수 있는 창구멍을 내주는데요. 이 창구멍은 이렇게 도안이 복잡한 곳의 것이 아니고 이렇게 원만한 곳에 창구멍을 내어줍니다. 그래서 창구멍 표시도 이렇게 가로로 창구멍 표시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 이 창구멍을 제외한 이 완선선을 따라서 홈질을 촘촘하게 해줍니다. 일단 실에다가 바늘을 끼워서 홈질을 촘촘하게 해주는데요. 이렇게 처음 시작점은 창구멍 시작하는 부분을 이렇게 한 땀을 뜹니다. 이렇게 떠서 한번 대박음질을 해줘요. 이 대박음질을 해주는 이유는 이렇게 다 바느질 한 후 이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 주는데, 이 창구멍 뒤집을 때 이 바느질 한 게 뜯어지지 않게 튼튼하게 박음질해서 한번 박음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시침핀으로 이 원단이 흐트러지지 않게 이렇게 두 장을 이렇게 찝어주는 거예요. 일단은 시침하는 기능을 하는 시침핀으로 이렇게 찝어주고 홈질로 바느질을 합니다. 홈질을 촘촘하게 바느질을 해야지 나중에 뒤집었을 때 이 부분이 틀어지거나 아니면 솜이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촘촘하게 처럼 일정하게 나오는 게 좋습니다. 홈질을 할 때 실이 너무 잡아당기거나 아니면 너무 느슨하지 않게 바느질 해주는 게 좋습니다. 바느질 하시면서 시침핀 꽂아놓은 거에 또 찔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바느질 된 부분 쪽에 시침핀은 빼주셔도 좋습니다. 항상 바늘과 시침핀이 빠질 경우에는 핀쿠션에 항상 꽂아 놓으시는 버릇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중간중간에 실이 엉키지 않게 잘 풀어주시면서 바느질 해주세요. 마지막 부분, 바느질 마지막 창구멍까지 왔으면 그 부분, 마지막 부분도 대박음질 한번 해주세요. 그 다음에 매듭 쳐주시고 가위로 살짝 잘라주신 후 완성선 바깥쪽으로 5mm 바깥쪽으로 가위로 전체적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5mm 바깥쪽으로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바깥쪽에 굴곡이 심한 부분은 가위집을 주셔야지 뒤집었을 때 완성된 모습이 예쁘고 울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완성선 가까이 가위집을 주시는데 바느질 선을 가위로 자르면 그 실이 풀리겠죠. 실이 풀리지 않을 정도의, 실이 잘리지 않을 정도로 가깝게 가위집을 주세요. 가위집을 촘촘하게. 이렇게 가위집을 주셨으면 창구멍으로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뒤집어 주는데 끝부분이 잘 안 빠질 경우에 이렇게 펜이나 송곳 같은 걸로 이렇게 끝까지 다 빼주세요. 그래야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끝부분은 잘 안 나오니까 펜이나 나무 막대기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꼬치 같은 거 이렇게 끝까지 다 잘 빼주세요. 끝부분까지. 특히 꼬리 쪽을 예쁘게 끝까지 잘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셨으면, 이렇게 빼주셨죠? 그러면 솜을 창구멍으로 솜을 넣어주세요. 이 솜 넣어주실 때도 끝부분부터 촘촘하게 넣어주셔야지 나중에 끝부분에 솜이 잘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잘 풀어주시면서 솜이 뭉치지 않게. 꼬부리 부분 잘 안되면 이 가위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펜이나 꼬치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꼬리 부분을 이렇게 해서 밀어 넣어주세요. 꼬리 부분 이렇게. 너무 많이 넣어서 실이 바느질 한 게 터지지 않도록 적당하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꼬리 예쁘게 살았죠? 이렇게 뭉친 부분을 조금 이렇게 펴가면서 이렇게 다 넣어주셨으면 이제 요 창구멍을 공구르기로 막아줄 거예요. 그래서 밑에서 위로. 그래서 이렇게 솜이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밑에서 한 땀 이렇게 공구르기. 공구르기 하실 때도 바늘땀이 촘촘하게요. 공구르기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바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와서 하셔야지 약간 사선이 되면 실이 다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매듭 지어주시고 이렇게 매듭 숨겨주시고 그래서 가깝게 실을 잘라주세요. 자, 이제 아가타 눈을 달아줄 거예요. 일단 바늘을 옆 사이드로 해서 눈의 위치로 바늘 뺍니다. 이렇게 빼서 살짝 잡아당겨주면 이렇게 매듭을 숨겨주고, 그 다음에 비즈 하나를 통과해서 반대편으로 이렇게 통과하세요. 그리고 또 반대편에서도 비즈를 끼우고 또 원단 반대쪽으로 통과. 이렇게 살짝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비즈 통과, 또 원단 반대쪽으로 가서 비즈 통과하시고 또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4-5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복해 주시면 여기서 매듭을 지어주시고 또 매듭을 숨겨주세요. 반대쪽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딱 소리가 나게 매듭이 들어가게끔. 그 다음에 다시 코팅해 주시고 리본을 이렇게 목에다가 리본을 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주시고 리본 고리를 이렇게 매주세요. 그래서 길이 조정은 예쁘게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 적당하게 이렇게 만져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다음에 핸드폰 고리를 이렇게 여기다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달아주시면 예쁘게 완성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